이만 천육백 원입니다. <gasps> 너무 귀여운데? 지금 딱 입기 좋다. 나 좀 힙걸스러워요? 이 세상 가격이 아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두콩입니다. 오랜만에 패션 하울을 해볼까 하는데요. 그 이유는 바로 무신사의 아울렛 탭에 들어가니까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옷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택배 까볼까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는 우선 제가 지금 이, 입은 옷부터 소개를 드릴게요. 검정색 후드티인데 여기 후디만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서 이 밋밋한 그런 후드티보다 훨씬 더 귀여운 느낌이 나네요. 여러분들 가격 듣고 되게 놀라지 마세요. 요거 이만 칠천육백 원에 구입을 했는데 사이즈도 딱 적당하고 너무 크지도 않고 꼬망이 산책할 때 진짜 짱인 것 같은데? 귀여운데? 음. 뿅! 너무나 마음에 드는데 이거 가격 얼마지? 이만 천육백 원입니다. 여러분, 이게 요즘에는 쇼핑몰에서도 이런 맨투맨 이만 원대가 없는데 제법 기장이 제가 마음에 드는 게 너무 길지가 않네요. 딱 제 골반 정도까지 오고 백오십육에서 백오십칠이라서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 살짝 여기 품이 좀 크네요. 이거는 조금 약간 등치가 있어 보이긴 할 것 같은데 오히려 좋아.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like flower라는 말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짠! 맨투맨 느낌인데 카라를 이렇게 달려있어서 요거 얼마냐? 요거 만 육천구백이십 원에 샀네요? 미쳤다. 이 세상 가격이 아니다. 여러분, 너무나 마음에 들어. 어떡해? 짧고 내가 딱 제일 좋아하는 기장이야. 진짜 이거 말도 안 돼. 여러분 이거 당장 사세요. 어, 레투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할인 쿠폰 먹여서 만 육천구백이십 원에 와, 이 실화입니다. 이거 진짜 예쁘다. 카라티인데 어느 정도 캐주얼하게 여기 자수로 들어가 있거든요. 다 자수고 너무 귀여운데? 세상에나. 썸네일샷. 진짜 자주 입을 것 같아요. 어. 기모도 없고 그냥 가을에 입기 딱 좋은 만원대 맨투맨. 이게, 이게 맞나? 약간 이렇게 짧게 입는 거 맞죠? 어, 지금 좀 펑퍼짐한 비니로 바지를 입어갖고 허리가 좀 잘록한 분들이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약간 힘이 든 것 같아. 숨 쉴 때. 생각보다 예쁜데 여러분? 아, 요거를 살짝 이렇게 해서 입는 거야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이걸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있는 나시를 안쪽으로 끌어들이는 거예요. 어때? 나 좀 힙걸스러워요? 괜찮아요? 항상 펑퍼짐한 것만 입다가 오랜만에 좀 딱 달라붙는 거 입으니까 살짝 배 나올까봐 걱정이 되긴 하는데 어, 마음에 들어. 괜찮은 것 같아 이거. 얇아가지고 딱 지금 입기 좋을 것 같아요. 음. 가끔은 난 또 이런 좀 딱 달라붙는 거를 입기도 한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그 다음! 이게 진짜 제 눈엔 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을이 오니까 청이 되게 유행하는 것 같아서 한번 청 남방을 구입을 해봤습니다. 이거 딱 이만 구천팔백 원에 구입을 했다. 한번 입어볼게요. 뿅! 살짝 지금 그 나시에다가 걸쳐봤는데 생각보다 예쁜데요? 어, 어 예쁜데? 이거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. 지금 딱 입기 좋다. 컬러도 제가 딱 좋아하는 진청색. 제가 여러분 진짜 어렸을 때 이 청 남방을 되게 많이 입고 다녔거든요. 대학생 때. 근데 시간이 지나도 똑같은 것 같아. 사람은 그냥 계속 비슷한 거 입고 사는 것 같아. 근데 나 그 썰이 떠올랐어. 예전에 청 남방을 입고 다닐 때 이게 약간 언밸런스로 매치하면은 예쁘다는 친구가 팁을 줬어요. 그래서 일부러 단추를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하고 다녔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어느 날 버스에 탔는데 어떤 할머니가 아이고 단추 잘못 잠갔어 어떡해 하면서 이 단추를 다 풀고 다시 이렇게 해주던 기억이 나. 진짜 할머니도 오지랖이긴 하지만 그때 당시 나 너무 숨고 싶었잖아요 진짜. 아무튼 그랬었다고. 오랜만에 청남방 입으니까 생각났어요. 마지막 옷. 근데 여러분 제가 좀 약간 소나무 취향이라 옷 스타일이 너무 겹쳐도 이해를 해주세요. 어쩔 수가 없어. 뿅! 제가 네이비랑 아이보리를 진짜 좋아하나 봐요. 산 거 보니까 죄다 네이비에 아이보리야. 얘는 삼만 오천오백오십 원 주고 샀네요. 삼만 원대인데 왜 샀냐면 조금 튼튼해 보였어요. 시보리 되게 쫀쫀해 여러분. 이거 시보리 되게 쫀쫀하고 여기도 좀 길게 있어요. 좀 길게 있는데 쫀쫀해가지고 잘 늘어나지 않을 것 같은 스타일? 그리고 제가 약간 네이비와 이런 조합을 되게 좋아하긴 해요. 근데 퍼스널 컬러에서 제가 네이비가 좀 안 어울린다고 했단 말이에요. 근데 뭐 어떡해, 내가 좋다는데. 무난무난하면서 귀여운 맨투맨을 샀습니다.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. 평소에 또 제가 나갈 일이 꼬망이 산책 외에는 마트 가고 그런 것밖에 없다 보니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무신사 아울렛에서 약 팔십 퍼센트 거의 가까이 할인받은 옷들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렸는데요. 어때요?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어요, 여러분? 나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이게 솔직히 만 원대 퀄리티가 아니란 말이에요. 얘가 제일 예쁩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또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